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기쁨입니다. 자, 이번 시간 상당히 중요한 주제를 갖고 시청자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파이코인 해킹, 미리 대비하자라는 주제를 갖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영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기쁨입니다. 파이코인 해킹 가능성에 대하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많은 대중들이 mainnet과 케이와이씨에 대하여 가까운 현실로 느끼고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별 채팅방에 입장을 해보면 관련 대화를 쉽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금기쁨과 시청자 여러분은 함께 큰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복은 화를 품고 있으며 화는 복을 품고 있습니다. 큰 일을 앞두고 약간의 긴장감을 놓치고 있으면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안 좋은 상황을 대변하고 있다 하더라도 어떠한 관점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대처함에 따라서 위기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전자에 해당되는 것으로 복은 화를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가까운 미래의 위험을 예방하고자 오늘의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케이와이씨가 진행이 되면 과연 어떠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까요? 맞습니다. 계정 해킹입니다. 파이코인을 가입하실 때 본인의 기호에 맞는 가입 방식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시로 이야기할 대상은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으로 가입하지 않으셨다고요? 해당 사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해킹은 유사하고 지능적인 방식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모두에게 포함이 되는 내용입니다. 수개월 전 이메일 하나를 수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메일 내용을 요약하자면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대량의 이메일 전송 이상 활동이 감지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계정에 타인의 접근이 예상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임을 확인하고 비밀번호 변경을 통하여 계정을 바로 안전하게 관리하라는 내용과 N사 비밀번호 확인 폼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들이 N사였습니다. 하지만 도메인 값을 체크한 결과 N사 도메인을 포함한 기호를 이용하여 가공된 해킹 사이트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당시 저의 느낌은 한 줄이었습니다. 지능화된 트릭으로 피해자가 충분히 있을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추천인 모집을 위한 각종 채널은 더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상상할 수 있는 위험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파이코인 관련 키워드를 검색하면 파이코인 사용자를 쉽게 데이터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고요. 검색어를 질문을 입력을 하게 되면 관련 여러 가지의 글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관련 글을 접속을 하게 되면 사용자의 이메일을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로 제가 표시를 해두었고요. 이메일 골방이 그 다음에 뭐 땡땡땡 닷컴 이러면은 이 파이코인을 하고 있는 사람의 이메일은 쉽게 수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추적 불가 및 현실적 대응이 쉽지 않은 해외를 거점으로 하여 수집한 데이터를 대량의 이메일을 사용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또 하나의 위험은 사칭입니다. 공식적이지 않은 텔레그램 및 카카오톡 단톡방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파이 신규 유저를 위하여 고생하는 단톡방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들끼리 약속된 리그를 만들어서 개설된 파이코인 단톡방을 어디까지 신뢰하실지 명확한 선긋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mainnet과 Kyc 인증 시점이 다가올수록 여러분의 질의는 파이 네트워크 앱의 채팅방을 우선순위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페이스북 해킹 사례입니다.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다양하고 지능화된 범죄 수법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N사 포털에서 아래와 같이 검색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타인이 어떻게 피해를 당하게 되었는지 관심을 갖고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금기쁨과 시청자 모두 해킹으로부터 안전하지 않는 사각지대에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것은 남들보다 먼저 준비하는 예방을 위한 검색입니다. 자, 소중한 여러분의 지인은 스스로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영상을 소중한 분들께 공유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